네, 안녕하세요. 내추럴한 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제가 간만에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건데요. 네, 오늘은 제가 어떤 영상을 찍는 거냐면요. 우리가 평소에 삼겹살이나 이렇게 고기를 많이 드시잖아요. 드시면 이제 설거지를 해야 되는데 그 기름때를 이제 제거를 하는데 이제 수세미로 제거를 하잖아요. 근데 수세미에 이제 기름때를 제거하다 보면 이제 수세미에 기름때가 그대로 남아 있어 갖고 이게 그릇을 이렇게 씻어도 기름때가 그릇에 그대로 묻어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 방법에 대해서, 그 기름때 제거하는, 수세미 기름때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유튜브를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수세미 기름때 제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자, 제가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이제 잠시만요. 그냥 베이킹 소다가 있어요. 베이킹. 여기 보시면 베이킹 소다라 되어 있죠. 베이킹 소다. 이거를 일단 넣습니다. 냄비에다 넣고 물을 어느 정도 붓습니다. 물을 어느 정도 붓고 거기에다가 주방세제 조금 넣으셔도 되고요. 주방세제. 그리고 이건 좀 식겠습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식초를 넣으시면 화학 반응이 일어나요. 거품이 바글바글 일어나거든요. 그러면 이제 화학 반응이 일어나면서 기름때가 이제 제거가 됩니다. 처음에는 이제 센 불로 하다가 이렇게 화학 반응이 일어나면 불을 좀 낮추셔야 돼요. 아니면 넘치기 때문에 낮추셔야 돼요. 기름때가 이제 어느 정도 제거가 되면 이거를 이제 불을 끄신 다음에 이제 헹구시면 되는데요. 자, 기름때가 제거가 되니까 이게 둥둥 뜨죠. 이렇게 둥둥 뜹니다. 뽀송뽀송해져요. 원상태로 돌아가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이제 새거같이 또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 할 때 주의사항이 뭐냐면, 이게 이제 이게 여기 김이 나잖아요. 이렇게. 예? 기체를 이제 변하니까 이게 코 속으로 들어가거나 하기 때문에 마스크를 가급적이면 쓰시는 게 좋아요. 안 쓰셔도 좋은데 가급적이면 좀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는 쓰시는 게 좋습니다. 예, 그럼 오늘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였습니다. 감사합니다.